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라포키드 아나랩 스와들 속싸개는 신생아의 안정적인 수면을 돕는 뛰어난 제품입니다. 모로반사를 줄여주고 무소음 스트랩으로 아기를 방해하지 않으며 부드러운 소재로 피부 자극도 없습니다. 사용이 간편하고 관리가 쉬워 부모들에게 큰 만족을 줍니다. 4위입니다. 엘라바 무소음 스와들 스트랩 면메쉬는 아기의 모로반사를 효과적으로 방지하며 통기성이 뛰어난 소재로 태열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세탁이 용이하고 착용감이 좋아 아기에게 편안한 수면 환경을 제공합니다. 3위입니다. 엘라바 유아용 에어로쿨 무소음 스와들 스트랩 M은 편안한 착용감과 우수한 통기성으로 아기의 깊은 잠을 도와줍니다. 효과적인 모로반사 방지 기능으로 아기에게 안정감을 선사하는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머미쿨쿨 무소음 스와들 스트랩 M은 아기를 편안하게 재우는 데 도움을 주며 소음 걱정 없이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부드러운 소재로 아기 피부에도 안전하고 안정적인 사용 경험을 제공합니다. 1위입니다. 엘라바 무소음 스와들 스트랩은 아기가 편안하게 잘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입니다. 가벼운 메쉬 소재로 제작되어 시원하고 착용이 간편하며 모로반사를 효과적으로 방지합니다. 여러 달 사용 가능해요.